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20편입니다. 시편 20편 1절로 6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20편 1절로 6절 말씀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를 합독하시겠습니다. 환난 날에 야훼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야훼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야훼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아멘. 이 말씀으로 구원하는 힘, 구원하는 힘이라는 제목으로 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 땅에 아담과 하와 이후로 전쟁이 없었던 적이 있었을까요? 예, 크고 작은 문제들이 끊임없이 일어났었지요. 아담 하와가 하나님의 낙원을 잃어버리고 죄악을 범한 이후에 이 지구 땅은 그 죄악의 결과로 싸움이 없었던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지금까지도 여기저기 크고 작은 문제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죠. 이 전쟁은 우리 인생사하고 너무 이렇게 유사합니다. 너무 이렇게 가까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전쟁에 대해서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시편 20편은요, 전쟁을 치러 나가기 전에 절박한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린 시가 시편 20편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아침에 눈 뜨자마자 이 세상 살아나갈 때에 생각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일을 바라보면서 이 일에 대해서는 반드시 승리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하루 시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시편 20편을 좀 집중하여서 묵상하고 읽고 선포해야 될 것입니다. 고대 상황을 바라보면은요, 고대는 더 이렇게 전쟁이 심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잡아먹고 잡아먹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은 뭐 재산 다 탕진하고 가족 다 잃고 포로 끌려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언제 전쟁이 일어나서 언제 우리 가정이 다른 적군들에게 넘어갈 것인가 늘 두려움 속에 살고 있었던 것이 고대의 삶이었고 고대 속에 나타난 전쟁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은 전쟁 치러 가는 군사들이 늘 두려움 속에 있는 거죠. 이길까 질까 모르잖아요. 예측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 상황 속에서 반드시 이겨야 되는 거죠. 나를 지켜야 되고 가족을 지켜야 되고 공동체를 지켜야 되는 그 사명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쟁 치러 나갈 때는 이겨야 됩니다. 내 목숨 하나 바쳐서라도 가족은 살려내야 된다는 그 절박함이 있는 거죠. 그런 절박함 중에 내 생명도 그냥 잃어버릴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내 생명을 지켜야 되겠습니다. 이런 절박함이 또 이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간절한 기도를 드리는 모습이 이 시편 20편에 담겨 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매 순간 일어나자마자 이런 유사한 전쟁을 치르죠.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 영적 전쟁은 매 순간 치르고 있는 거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영적 전쟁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악한 영들이 자꾸 괴롭혀서 넘어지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마귀들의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아침 일어나자마자 이 성전으로 달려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는 사실은 복 중에 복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 복된 거죠. 그럼 이 전쟁 우리는 어떻게 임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만 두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환난 날에 이길 수 있는 힘이 어디서 오느냐는 거죠. 전쟁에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힘이 어디서 오느냐, 이것을 가르쳐 줍니다. 첫째로 성소에서 승패가 결정된다라고 오늘 시편 기자 다윗은 외치고 있습니다. 좀 특이하죠? 성소에서 승패가 결정된다. 삶의 현장에서 전쟁에서 승패가 결정된다가 아니라 성소에서 승패가 결정된다. 이렇게 지금 읊조립니다. 왜 그럴까요? 말씀을 한번 읽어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20편 2절 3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성소에서 도와주신다는 것. 전쟁에서 도와주시고 이렇게 기도 안 하고요. 먼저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여기서 보면은 성소, 시온, 소제, 번제 이런 말들이 나오죠. 다 어디에 관계되나요? 하나님과 만나는 사건에 대해서 관계되고 있습니다. 승패가 결정되는 것은 하나님과 만나는 사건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죠. 만나면은 승리가 있는 것이고 만나지 못하면 실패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영적 전쟁 치르는 가장 중요한 곳이 어디죠? 예, 기도의 골방입니다. 삶의 현장이 아니고 기도의 골방이에요. 여기에서 지면은 삶은 현장에서 그냥 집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 골방, 뭐 교회일 수도 있고 가정일 수도 있고 사업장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가 걸어다니면서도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골방은 어디에 있나요? 마음이죠. 생각과 마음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의 사건을 갖지 아니하면 그냥 당합니다. 지는 거지요. 이 생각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야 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는 그런 것이 반복적으로 일어나야 됩니다. 여기서 지면은 져요. 순간적으로 뭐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이렇게 교회 밖을 나가고 삶 현장으로 나가지만은 먼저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사로잡히지 아니할 때는 그냥 넘어진다는 거죠. 그럼 우리 생각과 우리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다시 말씀으로 돌아오면은 하나님과 앞에 예배드리는 장소죠. 예배의 장소입니다. 예배에 성공하지 않으면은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 전쟁에 있어서는 우리 혈과 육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만남의 사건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만남의 사건이 흐리멍텅해져 버리면요, 그냥 세상 삶에서는 패배합니다. 예수님도 십자가 지시기 전에 몸부림치며 기도한 장소가 있었지요. 그게 어딘가요? 예, 겟세마네 기도 아닙니까? 겟세마네 기도에서 너무나도 십자가에 대한 고통이 있고 고난이 있고 답답함이 있고 아픔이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며 기도합니다. 얼마나 힘이 들었으면은 가능하시다면은 이 십자가를 벗어버릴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서 고백하시는 것이 내 뜻대로 마시고 하나님 뜻대로 하옵소서 부르짖는데 땀방울이 맺히는데 그 땀방울이 핏방울로 변했다는 겁니다. 몸부림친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이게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 전쟁 치르에 나가야 될 기본 자세입니다. 이 새벽 예배 때에 여러분 귀한 시간 가지고 오셨지 않습니까? 몸부림치세요. 하나님 꼭 만나야 합니다. 오늘 하루 승리는 여기서 결정됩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문제 예수에서 내놓고 부르짖을 때에 만나주시고 만져주시고 앞길을 열어주옵소서. 부르짖는 그 몸부림이 있어야 되는 거죠. 주님이 십자가의 승리는요, 겟세마네 기도에서 승리를 하셨습니다. 거기에서 결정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자신의 기도의 골방, 하나님과의 만나는 이 예배의 자리, 여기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데 실패하면은 신앙생활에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 만나는 일에 대해서 더 마음을 집중하고 최선을 다하고 거기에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전심으로 자꾸 만나기를 원하는 자 내가 만나 주리라 약속해 주셨고, 그 만남이 있을 때에 앞길이 열려지고 문제들은 해결되는 역사가 반드시 일어납니다. 이것을 체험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다윗은 또 20장 4절 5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집중하여 매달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0장 4절 5절입니다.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야훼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거보다 더 좋은 말씀이 어디 있을까요? 기도하는데 하나님 찾아오는데 외쳐지는 소리가 내 소원대로 될지어다. 그 답답한 문제 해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 모든 계획을 내가 이루어주기를 원하노라. 이런 소리만 듣는다면은 깜깜했던 밤이라도 환하게 달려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마음만 원한다고 이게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죠? 그게 바로 아까 살펴봤듯이 성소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번제와 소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만나기를 매달리는 것, 하나님 만나기를 부르짖는 그 모습을 먼저 다윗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 앞에 참 예배자로 되려고 하기보다는 세상의 승리자로 성공자 되기를 구하는 것은 미련한 짓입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이 세상의 성공과 이 세상의 승리는 하나님 앞에 참 예배자로 설 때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늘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던지죠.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더 넘치도록 채워주시리라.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이렇게 나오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고 나서 영혼도 잘될 줄로 믿습니다. 이건 틀린 거예요. 그렇게 안 됩니다. 내 영혼이 잘됨 같이, 이 순서 바꾸면 안 돼요. 항상 순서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승리하기를 원하고 세상 행복해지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런 것을 안다고 누리나요? 아니에요. 누릴 수 있는 길을 찾아가야 되는 거죠. 그 길이 뭐죠? 하나님 앞에 참 예배자로 서는 겁니다. 매 순간 예배자로 서야 돼요. 일꾼들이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섬기다 보면은 예배자로 서기가 참 힘듭니다. 우리 주의 종들이 그럴 수 있어요. 우리 예배를 섬기잖아요. 예배를 섬기다 보니까 예배를 이렇게 섬겨주고 이끌어가야 될 부분이니까 그런 스킬은 있는데 하나님 앞에 참 예배자로 서지 못할 상황에 놓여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말을 이제 요새 말로는 매너리즘에 빠진다. 그죠? 근데 형식적 습관에 빠져버리고 이러는 거죠. 남은 구원시키고 자기는 구원받지 못하는 이런 어리석은 삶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일꾼들이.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늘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몸부림치셔야 돼요. 신앙생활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교회 생활이 익숙해집니다. 예배 드리는 건 너무나도 잘 압니다. 언제 예배 시작하고 언제 예배 끝나는 건 너무 잘 알다가 보니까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그냥 형식적으로 앉았다가 그냥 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명심하세요. 예배자가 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세상의 승리자와 성공자가 되기를 원하는 것은 미련한 짓입니다. 안 된다는 거예요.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세상의 성공과 세상의 행복은 참 예배자로 설 때만이 가능하다는 것을 성서는 늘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매 순간 머릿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야 되고 매 순간 내 마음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늘 하나님께 집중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다윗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성소에서 승리하기를 원하노라. 기도에서 승리가 있어야 됩니다. 예배에 집중하셔서 예배 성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힘이 어디서 오나요? 예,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싸우신다는 거죠. 우리가 싸우는 거 아닙니다. 왕이 싸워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주시는 메시지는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싸우신다. 잊지 말라는 거죠. 전쟁의 주인은 야훼십니다. 사업의 주인도 야훼십니다. 내 인생의 주인도 야훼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 삶의 주인 다 야훼 하나님이십니다. 이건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인데 잘 알지만은 잘 잊어버립니다. 잘 잊어버리니까 문제 앞에 뜹니다. 답답한 일들 당하면은 그저 마음이 답답해지고 신경증이 걸리고 그 스트레스 때문에 고통받는 일들이 한두 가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마귀가 어김없이 찾아 들어와 가지고요, 그런 스트레스와 그런 신경증에 더 그냥 가중시킵니다. 그러니까 자꾸 마음이 하나님이 승리를 주신다, 하나님이 이끄신다 이런 생각이 자꾸 뒤로 물러가고 있어요. 환경에 집중해버리니까. 또 그러고 있는 연약한 내 자신에 집중하니까 그렇게 그냥 뒤로 물러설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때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말씀을 보죠. 시편 20편 6절이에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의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누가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 우리 삶을 지켜주고 계십니다. 눈동자처럼 지켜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자꾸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 이거 자꾸 스스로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야 담대함이 생겨요. 그러지 않으면은 자꾸 이 열악한 세상에 나도 모르게 빨려 들어갑니다. 문제가 나를 얼마나 끌고 갑니까? 가로막으니까. 그러면서 자꾸 이렇게 합리적인 생각인 것처럼 나를 괴롭히는 생각들이 많이 나타나죠. 너 부르짖어 봤잖아. 너 새벽 예배 드려봤잖아. 너 그렇게 열심히 주를 위해서 헌신해봤잖아. 예물도 드리고 찾아왔지만은 지금 네가 처해진 상황을 봐라. 달라진 게 뭐냐? 이런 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요, 막 스쳐가잖아요. 그 스쳐갈 때 그게 그냥 한순간 내 가슴을 뻥 때리면은요, 나도 모르게 뒤로 물러서고 주저앉아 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럴 때마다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 어떻게? 내 문제는 하나님 주인이시기 때문에 왕이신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꾸 이렇게 선포하셔야 돼요. 오늘 성서는 그럽니다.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싸우신다. 시편에서 강조하는 내용은 그거예요. 요한계시록에서 여러 가지 이 비유로 상징으로 또 숫자적인 걸로 이해할 수 없는 언어로 우리에게 말하지만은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뭐죠? 예수님은 승리자이십니다. 이 결론이에요. 요한계시록이 뭐 어렵다, 뭐 이해하기 힘들다, 뭐 그렇게 하지만은요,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예수님은 승리자이십니다. 이거예요. 이 교훈입니다. 그럼 우리는 그 말씀을 가슴판에 새기는 거죠. 오늘 시편 20편에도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수 십자가로서 이미 죄는 다 청산했고 질고를 짊어지고 가셨기 때문에 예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우리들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확신하느냐 믿으라, 이렇게 외쳐주는 것이 지금 이 시편 20편 6절 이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 승리자는 거죠. 지금 이 구약의 이 시편에서 뭐라고 이야기하죠? 왕이 그렇게 승리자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 하나님이 이끌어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왕이 누군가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믿고 가는 우리 마음속에 누가 왕이 되시나요? 예수님이. 왕 되신 예수님 오셔서 우리 마음을 이렇게 좌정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바라볼 때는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마음판에 새기셔야 되고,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을 마음판에 새겨야 되시고, 예언자로 오신 예수님을 마음판에 새겨야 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늘 예수님처럼 왕으로서 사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왕으로 삽니다. 왕 같은 제사장, 제사장이요 예언자로 말씀을 받는 자로 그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생명을 얻은 자의 삶이라고 가르쳐 줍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것을 빌립보 교인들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5절 보세요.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십자가로 이기셨느니라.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늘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에게 힘든 상황 이겨낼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해 주시고 우리를 치유해 주시고 우리에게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이십니다. 늘 그것을 바라보세요. 예수님 십자가만 바라보면은 아, 내 죄는 다 씻음받았다. 믿고 있는 자에게는 늘 그 은혜가 임하지 않습니까? 늘 새롭게 만나주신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거죠. 나를 새롭게 하시고 나에게 성령 충만케 해주시고 나를 치유해 주시고 복을 주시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로워지고 병이 치유받고 복을 받고 나서 또 해야 될 일은 뭐가 있지요? 오실 주님을 기다리셔야 돼요. 여러분, 오실 주님 어떻게 기다려야 됩니까? 그분을 만나는 그날이 최고의 날 아니겠어요? 최고의 날을 맞이하는 그날을 기다린 저와 여러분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소망하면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면서 사는 거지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자의 모습이라고 성서는 우리에게 또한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승리자, 예수를 바라보라는 거죠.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편지할 때 이 영적 싸움에 대해서 마무리 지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에베소서 2장 18절 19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주님 오실 때까지 어떻게 하라는 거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요, 주님 오실 그때까지 그날을 바라보면서 최고의 날을 사모하면서 해야 될 일은 날마다 기도하는 거죠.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죠? 성도들을 위하여. 어떤 성도들인가요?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혼자 아닙니다. 신앙생활 혼자 못하는 거예요. 나 혼자 뭐 골방에 처박혀 기도하면 되지? 아닙니다. 그건 신앙생활 올바로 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을 함께 하는 거예요. 사도신경 오늘 고백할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가 믿는 거 거룩한 공회와, 그 거룩한 공회를 믿잖아요. 예, Holy Community. 그걸 헬라 원어에서 바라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은, 예, 거룩한 Catholic, Holy Catholic, Catholic이 말하는 공교회, 어저께도 말씀드렸죠. 예, 우주적인 교회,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한 가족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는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다 보면 성령께서 그렇게 기도하는 자에게 다른 형제들의 상황을 알게 하게 하셔서 기도하게 하시는 거죠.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누군가 나를 위하여 또한 그렇게 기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북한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치적으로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 국회의원들 하는 짓을 보면 전혀 마음에 안 들지요. 그런 일 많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죠? 저주해야 됩니까? 우리들은 기도해야 됩니다. 김정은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어떻게? 하나님, 그 인간을 좀 꺾어주시든지, 부드럽게 만들어주시든지, 아니면 데려가시든지.
우리는 기도하셔야 돼요. 염려, 근심, 걱정으로 그냥 주저앉아 버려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끊임없이 기도하라는 거죠. 언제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이 다스려 주시기 때문에 주님이 내 인생을 다스려 주신다는 것을 확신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자세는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끊임없이 부르짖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뭘 또 이야기하나요? 나를 위하여 담대히 좀 기도해 주라. 나를 위해 기도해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영적 전쟁은요, 이게 교회 공동체의 영적 지도자를 제일 먼저 공격하잖아요. 그럼 끊임없이 말씀에 쓰고 부르짖지 않으면은요, 허황된 생각이든지 사람을 약하게 만드는 생각을 끊임없이 불어넣어서 넘어지게 합니다. 낙심하게 하는 거죠. 마귀 무기가요, 가장 강한 게 뭔지 아십니까? 낙심이에요. 낙심하면은요, 아무 의욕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꿈마저도 다 잃어버리게 하잖아요. 그런 이 낙심하지 않도록 기도, 서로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새벽 예배 나오는 또 우리 성도님들 삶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는데 절대로 낙심하지 않도록 그 심령을 붙들어 주옵소서. 여러분도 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 김 목사가 어떤 일을 만나든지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낙심이 뭐예요? 마음을 놓아버리는 거잖아요. 그죠? <laughs> 마음을 놓아버리면은 이러면 다 무기력해집니다. 꿈을 다 잃어버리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이걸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20장 9절 한번 볼까요? 오늘 시편도 그걸 위해서 기도하죠. 부르짖게 합니다. 20편 9절 읽습니다. 야훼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를 응답하소서. 전쟁 치러 나가는 왕 넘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일어나게 하옵소서. 매 순간 영적 전쟁을 치는 저와 여러분은 이 기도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부르짖어야 돼요. 골방에서의 기도야말로요 가장 치열한 전쟁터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은 잡생각 나게 하고 그냥 골아 떨어져 버리게 하고 깊이 못 들어가게 만드는 약한 영들이 장난 아니겠습니까? 몸부림치셔야 됩니다. 오늘 이 새벽 예배 부르짖으실 때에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영적 전쟁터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르짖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를 맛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리옵나이다.
오늘 우리에게 성령의 놀란 기름 부음이 넘쳐나게 하셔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근심 걱정하지 않고 부르짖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부르짖을 때 만나주시고 예배하신 은혜와 복을 마음껏 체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반드시 좋은 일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앞날은 열려질지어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마음을 괴롭히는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기도 골방에서 부르짖지 못하게 하고 뒤로 물러서게 하고 낙심하게 만드는 마귀들은 사라질지어다. 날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승리하신 주만 바라봅니다. 그 승리를 맛보는 우리 모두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머리부터 발까지 모든 육체 질병도 깨끗하게 나음을 입을지어다. 강건한 육체가 될지어다. 축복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은혜 감사 예물 드립니다. 드린 손길 기억하여 주시고 30배, 60배, 100배의 놀란 복을 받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귀한 쓰임받는 손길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